이미 한국어에 특화되어 위스퍼보다 정확도가 높지만 그보다 더 높은 정확도로 자막을 만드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컷백을 실행하신 다음에 자막 생성과 편집 메뉴에서 추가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는데요. 주요 단어 입력에 이름이나 전문 용어와 같이 사람이 들어도 맞추기 어려운 단어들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다가 컷백, SD카드, LTV, CAC와 같은 이름과 전문 용어들을 넣어볼게요. 그리고 나서 영상 자막 확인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AI가 이 단어들을 보고 자신 있는 것들은 알아서 수정하고 약간 확신이 부족한 단어들은 추천 단어로 보여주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LTV, CAC 같은 단어들은 AI가 잘 입력한 것을 볼 수 있고 컷백 그리고 SD카드 같은 경우는 의심이 된다라고 표시를 해주고 있죠. 한번 클릭을 해보시면은 아래 컷백이라고 제대로 나온 게 보일 수 있죠. 그래서 이거를 클릭해 주시면은 바로 컷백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SD카드도 한번 보면은 SD로 입력을 된 걸 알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변경하면은 훨씬 더 정확도 높은 자막을 빠르게 만들 수 있고요. 추천 단어와 기본 자막 정확도는 컷백을 이용하면 할수록 사용자에 맞게 더 정확해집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이 톱니바퀴 아이콘을 눌러보시면은 여기에 자막을 편집할 때 내가 더 편리하게 나에게 맞는 환경으로 편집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설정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글자 크기부터 여러 옵션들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이런 옵션들을 수정해서 더 빠르게 자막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또 유용한 정보를 찾아올 테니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